깡총! 안녕하세요, 샨토끼입니다. 이제 일주일 뒤면 곧 추석이에요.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따스하면서도 깊이감이 있는 한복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진하지 않지만 눈매가 맑고 깊어 보이는 아이 메이크업이 포인트입니다. 투명한 립과 블러셔도 눈여겨서 봐주세요. 같이 가시죠. 깡총! 깡총! 한복의 예쁜 투명함처럼 피부 표현도 투명하게 해주기 위해서 제가 참 좋아하는 깐달걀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피부 요철을 싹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피부결을 살려서 샥샥 발라줄게요. 로션 바르듯이 파파파박 바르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번에는 모공을 보송하게 만들어줄게요. 용량 대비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은근 짐승 용량이라서 아주 오랫동안 사용하니까 한번 구매해보세요. 모공이 심한 곳이나 고민되는 곳에 발라주면 정말 모공이 싹 가려집니다. 트러블도 안 나더라고요. 보송하고 뽀샤시한 제 마음속 일 등 파운데이션을 쓸게요. 제가 많이 사용해본 결과 가장 좋은 방법은요, 아주 얇게 일 차적으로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그리고 이 차로 한 번 더 커버하고 싶은 곳에만 조금만 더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커버력과 함께 너무나 예쁜 뽀얀 광채가 올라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기회 되시면 꼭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촉촉하고 쏙 스미는 핏미 컨실러 쓸게요. 컬러는 자연스러운 라이트 컬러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파운데이션 위에 발라도 뜨지가 않고요. 잘 어울린다는 점입니다. 수정 화장할 때도 참 좋습니다. 다크서클, 점, 코밑 혈관 고민되는 부분을 잘 가려줄게요. 육천 원대지만 비싼 수입 프라이머보다 더 좋다고 느낀 프라이머입니다. 얘도 파운데이션 위에 발라도 안 밀려서 정말 좋아요. 특히 애교살 부분에서 안 밀려서 빛을 발하는 제품입니다.
제가 여러 번 추천했던 캔메이크 파우더입니다. 저 미샤 브러쉬도 참 좋아요. 요즘 피카소 브러쉬를 두고 저 브러쉬로 쓰고 있습니다. 메이크업 고정력은 당연하고요. 얼굴이 포토샵한 것처럼 뽀얘진다고요. 추천합니다. 눈시울이 자연스럽게 붉어진 듯한 베이스를 만들어줄게요. 매트한 피치 컬러를 눈두덩이에 조금씩 양을 늘려가면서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한꺼번에 많은 양을 올리면 그런 느낌이 안 나고요. 조금씩 조절하면서 깔아주세요. 잿빛이 도는 매트한 회갈색 음영 섀도우로 분위기를 더해볼게요. 납작한 브러쉬에 끝부분에만 살짝 묻혀가면서 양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음영을 넣어주세요. 깊은 눈매의 포인트인 다크한 레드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입니다. 발색이 꽤나 잘 돼요. 그래서 소량을 작은 브러쉬로 발라줄게요. 눈꼬리 쪽을 먼저 살짝 올라가듯이 잡아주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라인을 타고 들어와서 음영을 줍니다. 전 이 섀도우가 정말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눈매를 깊게 만들어 볼게요. 베이스로 사용한 컬러를 좀 더 넓게 그리고 좀 더 색감이 나도록 발라주세요. 아까 첫 번째로 음영을 줬던 섀도우입니다. 아까는 가로 전체적으로 길게 음영을 줬다면 이번엔 동공 윗부분에만 집중적으로 포인트를 줄게요. 딥 브라운 컬러로 점막을 지나가듯이 메꿔줍니다. 아이라이너 역시 연하지 않은 브라운 컬러로 길지 않게 눈매를 따라서 처지지도 올라가지도 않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펜슬 라이너를 이용해서 끝부분을 뭉뚱하게 만들어주시고요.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흐릿하게 막 펴줍니다. 이렇게 하면 눈매가 순둥해 보이거든요. 눈썹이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펜슬입니다. 유분에도 강하고요. 오늘은 단아한 일자 눈썹입니다. 먼저 아래를 일자로 그려줄게요. 완만하게 삼각 꼬리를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중간에 비어있는 곳을 채워주면서 윗부분 모양까지 잡아줍니다. 이때 손에 힘을 풀고 그려주세요.
초보자도 사용하기 편리한 브로우 마스카라입니다. 여러분, 눈썹 마스카라 하다가 잘 찍힌 적 없으신가요? 전 화장 초보 때 자주 그랬거든요. 이건 브러쉬가 잘 안 찍히고 편리하니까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눈썹을 찝어주고요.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사용해서 <laughs> 이제 여러분들이 질리실 것 같은 베이스 마스카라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거 없으면 이제 화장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위에 너무 튀지 않는 브라운 마스카라를 발라줄 건데요. 평소랑 바르는 건 똑같고요. 마스카라가 엉킨 부분은 빗질해줍니다. 깔끔하게요. 여기서 오늘 특이한 점, 눈썹을 너무 올라가지 않게 내려줄게요. 그래야 오늘 그윽한 느낌이 오히려 돋보인다는 점. 이제 아까 쓴 레드 브라운 컬러가 다시 등장합니다. 그려놓은 라이너 위를 덮듯이 발색해줍니다. 그리고 삼각존에 잿빛 섀도우를 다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삼각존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투명하고 형광등이 팡 켜지는 피치 핑크 컬러의 크림 치크입니다. 흰기가 꽤 도는데 올려보면 참 예뻐요. 일단 보시죠. 이렇게 원래 뺨이 피치빛인 사람처럼 만들어줍니다. 경계선은 스펀지로 풀어줄게요. 그 위에 같은 컬러 계열의 보송하고 뽀샤시한 파우더 블러셔를 얹어서 화사함을 더해줄게요. 문지르지 말고 컬러를 얹듯이 샥샥 발라줄게요. 독보적인 투명감 핑크 포지 틴트입니다. 요플레 현상 때문에 꺼리는 분들이 좀 계시죠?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립 브러쉬로 바르니까 좀 덜하더라고요. 요플레 현상이 생기기 쉬운 입선 끝쪽을 신경 써서 발라줍니다. 이번에 올리브영 순회하다가 득템한 예쁜 아이템입니다. 글로시하고 색감 예쁘고 참 괜찮더라고요. 틴트에 쓱쓱 발라주면 투명감이 확 살아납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점막에 펜슬을 그려주는데요. 딱 눈물샘부터 동공 쪽까지만 그려줄게요. 사실 지금부터가 포인트입니다. 애교살에 스타 파우더를 발라줄 건데요. 저 브러쉬, 저 브러쉬가 진짜 꿀템입니다. 진주빛 글리터를 발라주면요. 애교가 확 살아나서 깊은 눈매가 완성됩니다.
자연스러운 쉐딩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전 일 호를 쓰는데요. 한 컬러 더 어두운 컬러도 있더라고요. 참고하세요. 붉은기도 없고 그렇다고 잿빛이 돌지도 않아서 딱 자연스럽고 뭉치지도 않아서 좋습니다. 오늘 코 쉐딩은 너무 얇게는 말고요. 라인감만 잡아주고 중간엔 끊지 않고 일자로 해줬어요. 남은 양으로는 애교살에 그림자도 좋습니다. 오랜만에 제 한복을 꺼내 입어보니까 감회가 참 새로웠습니다. 한복은 참 아름다운 옷인 것 같아요. 다가올 추석 행복하고 따스하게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우린 또 만나요.